여러분, 한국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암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췌장암입니다. 왜 그럴까요? 췌장암은 뚜렷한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아프지도 않고 피곤하지도 않고 특별한 신호가 전혀 없지요. 그래서 대부분의 환자들은 병원을 찾았을 때 이미 삼 기, 사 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가 되면 치료도 수술도 매우 어렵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생존율은 고작 십에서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췌장암에 걸리면 끝이다. 물론 저는 절대 여러분을 겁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사실을 아는 것이 가장 큰 예방입니다. 이 때문에 췌장암이 가장 무서운 암이라고 불리는 것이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물어봐야 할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췌장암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 오직 유전 때문일까요? 환경 때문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조용히 췌장을 망가뜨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마 놀라실 겁니다. 가장 익숙한 음식이 오히려 췌장을 힘들게 하고 눈물 흘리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말이지요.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께 췌장의 가장 나쁜 음식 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작은 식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댓글에 이름이랑 어디서 보고 계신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참 궁금하거든요. 자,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내가 매일 마시는 음료나 먹는 음식이 혹시 췌장암을 키우고 있는 건 아닐까? 그 답은 안타깝게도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주범은 우리 대부분이 아무렇지 않게 마시고 있는 바로 달콤한 음료들입니다. 하루를 한번 떠올려 보시죠. 아침에는 정신을 깨우려고 인스턴트 커피 한 잔, 점심을 먹고는 주스나 탄산음료 한 잔, 오후에 피곤하면 에너지 드링크 하나, 저녁에는 가족과 치킨을 먹으면서 시원한 콜라 한 잔. 혹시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음료들이야말로 췌장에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시판 음료에는 고가당 옥수수 시럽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단순히 살을 찌우고 당뇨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연구에 따르면 암세포가 성장할 때 직접 연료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음료수를 마실 때마다 췌장은 이렇게 외칩니다. 인슐린 더 내놔, 빨리, 더 많이. 이런 상황이 매일 반복되면 췌장은 결국 지치고 힘을 잃게 됩니다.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췌장염, 인슐린 저항성, 그리고 점점 높아지는 췌장암 위험입니다.
여러분, 단 한 캔의 음료라도 췌장에게는 큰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대신해야 할까요? 그 답은 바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평소에 어떤 음료를 즐겨 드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췌장은 아주 작은 기관이지만 평생 우리 몸을 위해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콤한 음료나 에너지 드링크로 췌장을 지치게 만들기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선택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시원한 물 한 잔, 구수한 보리차, 옥수수차 모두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상쾌한 기분을 원하신다면 무가당 탄산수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가 사실은 췌장 건강에 있어 가장 큰 선물이 되는 것이지요. 특히 육십 세 이상이라면 카페인이 적고 위에 부담이 없는 보리차, 옥수수차, 결명자차를 추천드립니다. 마트에서도 쉽게 구입할 수 있고 따뜻하게 마셔도 시원하게 마셔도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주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김밥입니다. 김밥이 뭐가 문제죠? 채소도 있고 계란도 있고 고기도 들어가는데 건강식 아닌가요? 겉으로 보면 균형 잡힌 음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김밥에 들어가는 흰쌀밥은 정제된 탄수화물이고 여기에 단무지, 단짝지근한 우엉, 게다가 어묵이나 소시지 같은 가공식품까지 더해집니다. 이런 조합이 들어오면 혈당은 불과 몇 분 만에 치솟아 버립니다. 마치 놀이기구 타듯이 혈당 수치가 쑥 하고 올라가는 거죠. 김밥 한 줄이 입으로 들어가면 혈당계 숫자는 바로 놀이기구 타듯 쑥 하고 올라갑니다. 그러면 췌장은 즉시 비상에 들어갑니다. 어서 인슐린을 더 많이, 빨리 분비해라. 가끔 한두 번 정도라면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심지어 하루에 두세 번씩 반복된다면 췌장은 금세 지쳐버립니다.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며 결국은 당뇨병, 췌장염, 나아가 췌장암의 위험까지 크게 높아집니다. 실제로 제가 수만 명의 당뇨 환자 데이터를 보면서 확인한 결과 김밥은 항상 혈당을 가장 많이 올리는 음식 상위권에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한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김밥을 조금 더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그 방법을 다음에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들으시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김밥은 아예 끊어야 하나요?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저도 잘 압니다. 김밥은 우리에게 어린 시절 소풍의 추억, 가족과 함께한 식탁의 기억이 담긴 음식이지요. 완전히 끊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재료를 조금만 바꿔도 췌장은 훨씬 덜 힘들어집니다. 흰쌀밥 대신 현미, 보리, 귀리밥을 사용하고 계란지단이나 두부, 채소를 더 많이 넣고 어묵이나 소시지는 줄여보는 겁니다. 이렇게만 해도 혈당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김밥을 직접 만드실 때는 밥 양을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을 늘려보십시오. 예를 들어 시금치, 당근, 달걀, 두부를 많이 넣으면 포만감은 크고 혈당은 훨씬 안정됩니다. 이제 세 번째 주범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튀김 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튀김 같은 건 자주 안 먹어요. 하지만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점심에 돈가스 정식, 저녁에 치킨 한 박스, 간식으로 도넛이나 바삭한 감자튀김, 모두 다 튀김 음식입니다. 문제는 무엇일까요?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췌장은 지방을 소화시키기 위해 엄청난 양의 소화 효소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췌장은 점점 지치고 결국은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게다가 체내에 쌓인 지방은 만성 염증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이 만성 염증이야말로 암세포가 자라기에 가장 좋은 환경이 됩니다. 여러분, 바삭하고 맛있는 치킨 한 조각이 사실은 췌장에게는 큰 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치킨은 입에는 행복, 췌장에는 고통. <laughs> 너무 불공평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해답은 무엇일까요? 완전히 끊는 것이 아니라 조리 방법을 바꾸는 것입니다. 치킨은 기름에 튀기는 대신 오븐에 구워 보십시오. 고기는 기름에 푹 튀기기보다는 삶거나 찌는 방법을 택해 보십시오. 맛은 그대로 즐길 수 있으면서도 췌장의 부담은 훨씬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치킨을 드실 때는 집에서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해 보십시오. 기름은 거의 쓰지 않고도 바삭하게 구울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핵심입니다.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방법을 바꾸는 것. 이 부분을 가족이나 친구와 꼭 공유해 보세요. 특히 치킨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주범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도 여러분 댁의 밥상뿐 아니라 명절 선물 세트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음식입니다. 바로 가공육, 스팸과 소시지입니다. 여러분, 네 번째 주범은 바로 가공육입니다. 스팸, 소시지, 햄, 통조림 같은 것들이지요. 뜨끈한 밥 위에 노릇하게 구운 스팸 한 조각을 올려 먹으면 참 맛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췌장의 입장은 전혀 다릅니다. 스팸, 소시지, 햄 같은 가공육에는 공통적으로 세 가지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지방이 매우 많고 나트륨이 과다하며 각종 첨가물과 보존료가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들어오면 췌장은 세 겹의 공격을 받는 셈입니다. 지방을 소화하느라 힘들고 나트륨 과다로 또 부담이 되고 거기에 소화 과정에서 생기는 독성 물질까지 맞서야 합니다. 그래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가공육을 공식적으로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즉, 맛은 일 급이지만 위험도 일 급입니다. 담배, 석면과 같은 등급이라는 사실. 믿기 어렵지만 사실입니다. 물론 저도 잘 압니다. 이런 음식을 당장 끊어버리는 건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조금씩 줄이고 선택을 바꾸는 것입니다. 스팸이나 소시지 대신 가능한 한 신선한 생고기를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조리할 때는 기름에 튀기지 말고 삶거나 간단히 구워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블링이 가득한 기름진 고기 대신 지방이 적은 살코기를 먹으면 맛은 조금 담백할 수 있지만 췌장은 훨씬 편안해집니다. 심지어 맛이 덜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덜 먹게 됩니다. 스팸 대신 마트에서 파는 훈제 닭가슴살이나 삶은 계란을 활용해 보십시오. 간단하면서도 단백질은 충분히 섭취할 수 있고 췌장에는 훨씬 안전합니다. 그렇게 되면 건강도 지키고 지갑도 지킬 수 있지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다 끊는 것이 아닙니다. 익숙한 식습관을 유지하면서도 조금씩 더 안전한 방법으로 바꿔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혹시 집 냉장고에 스팸이나 소시지가 많다면 지금 이 영상을 저장해 두셨다가 가족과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주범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이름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건강식품이라고 불리고 여기저기서 칭찬받는 음식이지만 이미 약해진 췌장에는 큰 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보카도와 땅콩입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아보카도는 좋은 지방 아닌가요? 땅콩도 심장에 좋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분명히 좋은 지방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약해진 췌장에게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아보카도 하나에는 무려 십오 그램 이상의 지방이 들어있습니다. 땅콩 한 줌 역시 그와 비슷한 양의 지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췌장이 건강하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뇨와 염증으로 이미 지친 췌장이라면 그 한 줌의 지방조차 큰 짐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아보카도는 보통 단독으로 먹지 않습니다. 대부분 올리브유, 드레싱, 닭가슴살과 함께 곁들여 먹지요. 그러면 지방의 총량은 두 배, 세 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 순간 췌장은 마치 버거운 짐을 억지로 짊어진 것처럼 힘들어집니다. 아보카도를 꼭 드시고 싶다면 일타 조각 정도만 드시고 땅콩 대신에는 호두나 아몬드를 소량 섭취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들은 불포화 지방이 많지만 췌장에는 조금 더 부담이 적습니다. 그러므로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모든 건강식품이 모든 사람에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췌장의 상태에 맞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췌장을 힘들게 하는 다섯 가지 음식을 살펴봤습니다. 일. 에너지 드링크. 이. 김밥과 정제탄수화물. 삼. 기름진 튀김 음식. 사. 스팸 소시지 같은 가공육. 오. 가공와 땅콩, 좋은 지방으로 알려져 있지만 췌장에는 큰 부담이 될 수 있는 음식. 아마 지금쯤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럼 도대체 뭘 먹으란 말인가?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드리고 싶은 핵심은 모두 끊으라는 것이 아니라 더 현명하게 먹으라는 것입니다. 흰쌀밥 대신 현미밥으로, 탄산음료 대신 보리차 한 잔으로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췌장은 큰 휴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십시오. 일 년에 한 번은 복부 초음파와 혈액 검사를 통해 췌장 상태를 확인하는 것. 조기에 발견하고 조기에 예방하는 것이야말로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가끔은 즐길 수도 있습니다.
다만 췌장이 숨 쉴 수 있도록 적당히 멈추는 게 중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치킨, 김밥, 스팸 이야기를 들으셨으니
혹시 냉장고에 있는 걸 한번 다시 보게 되실 겁니다. 앞으로도 췌장과 건강에 대한 검증된 정보를 드릴 테니 구독 버튼을 눌러 주치의처럼 곁에 두시길 바랍니다. 저는 항상 데이터를 근거로 그리고 마음을 담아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고 싶은 주치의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